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의 철웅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코토부키야 Plamodel 콘테스트의 작품들을 보러 돌아다녔었는데, 이 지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출품할 때 찍었던 사진들을 제가 받았어요. 그래서 그 사진들을 보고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먼저 광주의 건담웍스에 제출된 작품입니다. 벌크암 알파 코만도라는 작품인데, 어, 벌크암 알파를 베이스로 해서 일단 팔다리 쪽을 조금 더 개조를 통해서 조금 더 타-, 팔다리가 길어졌다든지, 그리고 위장천 같은 걸 덮었다든지 위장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. 특히나 이 천 덮어준 게 어? 상상 이상으로 잘 어울리는데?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. 그리고 어깨라던가 저렇게 달려있는 무장들도 굉장히 멋있게 잘 어울렸습니다. 특히 저 뒤로 덮어준 천, 어, 상상 이상으로 잘 어울렸거든요. 야, 포즈도 되게 잘 나왔어요. 전신에 위장 도색되어 있는 것도 인상적이었고요. 참 재밌게 봤습니다. 다음은 대구 하비랜드에 제출된 하이드 블레이드 임펄스 스톰이라고 합니다. 예, 레이블레이드의 저기 하이드 스톰이었나요? 그 파츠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건데 굉장히 <laughs> 어, 박력이 있어요. 그리고 앞에서 거버너가 도망가고 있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저, 저 뒤쪽에 난간 쪽에 <laughs> 난간 쪽에 되게 여유롭게 이렇게 벽에 기대고 있는 거버너도 있고요. 근데 굉장히 습격을 당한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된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게 인상 깊게 보기도 했습니다. 어, 확실히 좀 이제 가까이서 보니까 좀 더 이제 <laughs> 좀 더 이제 그 뭐지? 긴박함 같은 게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웨더링 되어 있는 모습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좌절이라는 작품입니다. 어, 고라이인 것 같은데 뭔가 패배를 한 건지 가슴에 구멍이 뚫려 있고 진짜 좌절을 한 것처럼 털썩하고 주저앉아 있어요. 그래서 포즈 같은 경우는 되게 심플한 듯 하지만 분위기는 굉장히 잘 전달된 듯 합니다. 다음은 아수라 발발타라는 작품입니다. 어, 아수라 닌자, 아, 아수라 아처죠. 아수라 아처인데 메탈릭 도장이 되어 있고요. 기본적으로. 그리고, 어, 무언가의 개조가 특별히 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컬러 자체는 굉장히 이, 중후하게 잘 뽑힌 것 같더라고요. 멋있기도 했고요. 베이스 부분도 좀 클리어로 되어 있는 것도 인상적이었어요. 메가미 디바이스의 마크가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요. 다음은 코토부키야 윈이라는 작품입니다. 어, 기본적으로 프레임암즈랑 해서 개조가 되어 있는 형태인 것 같은데 잘 보니까 둥지 위에 올라가 있는 새 같은 느낌이거든요. 어, 굉장히 어, 작품의 표현도 재밌기도 했지만 이 컬러 도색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. 메탈릭 도장이 참 잘 된 것 같아요.
다음은 풀 아머라는 작품입니다. 어, 굉장히 심플한 듯 하지만 굉장히 개조가 잘 되어 있는, 커스터마이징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되어 있어요. 그렇지만 도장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도장이 좀 더 중후하게 되어 있었다면 굉장히 박력 있는 작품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근데 개조만으로도 이 정도 박력이라는 것도 좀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요. 어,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된 그런 개조 같아요. 그리고 이 커스터마이징이 된 건 좋은데 어, 중무장 상태가 된 것 같잖아요? 근데 베이스 없이 잘 서 있다는 것도 굉장한 것 같습니다. 이게 무게중심이 정말 잘 맞는다는 건데 그 부분도 잘 살리신 것 같아요. 액션까지 취할 수 있으니까 금상첨화죠. 그리고 운동회라는 작품입니다. 예, 프레임암스걸이랑 메가미디바이스가 모여서 운동회를 하는 것 같은데 어, 전체적으로 메탈릭 도장이 되어 있는 것도 그렇지만 지금 줄다리기 중인 건가요? <laughs> 어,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포즈도 괜찮은 것 같지만 이런 베이스도 되게 심플하게 약간 가을 운동회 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그 분위기 재현이 잘 된 것 같아요. 보기 좋습니다. <laughs> 다음은 스타리안이라는 작품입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저 프레임암스 걸이나 이런 데 되게 잘 어울리는 래피드 라이더인데 바이크가 하얀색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베이스랑 저 컬러, 어? 저거 저 카본 같은 도색인가요? 어, 저, 뭐 신기한데? <laughs> 어, 도색 굉장히 인상적이거든요? 어, 어, 거기다가 일단 하얀색 바퀴도 되게 잘 어울려요. 거기다가 올라가 있는, 어, 저 피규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도색이 되어 있고 이 그라데이션 도색이라든가 상당히 인상적이고요. 그리고 클리어 파츠가 굉장히 적재, 적재적소에 잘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지금 보니까 소체가 흐레스벨그구나. 아, 어, 거기다가 내부 저 프레임 부분도 금색 굉장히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좀 인상적인 부분은 뭐 일단 표정 같은 것도 입술이나 이런 부분, 어, 칠해주셨고, 어, 요 엘이디가 들어간 건가요? 이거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잘 어울립니다, 정말. 다음은 레이라는 작품입니다. 예, 누가 봐도 에반게리온의 레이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네요. 파란색 머리, 하얀색 슈트, 머리에 여기 머리 핀 두 개, 거기다가 롱기누스 창 같은 저런 파츠까지. 어, 굉장히 심플한 듯 하지만 보자마자 뭔지 알 것 같은, 어, 그런 굉장히 친숙한 느낌의 작품이었어요. 다음은 부산의 건담 붐에 제출된 작품들입니다. 먼저 여름날 우리들의 비밀 장소. 어, 굉장히 인상적인 작품이었는데 베이스 부분이랑 저 프레임 암즈 걸 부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일단 베이스 부분에도 신경을 써주신 것 같고 약간 연못 같은데 이제 가꾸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굉장히 인상 깊게 제 그리고 이쁘게 잘 봤고요. 어 그리고 베이스랑 이 본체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베이스 부분도 어 저 기둥 부분은 되게 심심할 수 있잖아요. 저런 부분에도 덩쿨이나 이런 거를 감아서 어색하지 않게 어 그리고 작품과 잘 어울리게 만들어진 부분도 재밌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본체의 도색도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, 그리고 되게 심플한 듯 하지만 이 팔이나 허벅지 같은 데 둘러준 띠 부분도 굉장히 어, 잘 어울린다, 어, 괜찮네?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좋았습니다. 굉장히 이뻤어요. <laughs> 인상 깊게 봤습니다. 다음은 Let's Burn It Sha! 라고 하는 작품입니다. 예, 작품 자체는 일단 베이스가 있고 무언가 새 같은 저런 조류한테 명령을 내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, 어, 말 그대로 이제 작품 제목도 Let's Burn It 하는 거가 보니까 가서 불태워버려라 라는 느낌인 것 같거든요. 예, 컨셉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붉은색의 슈트, 붉은색의 어, 조류 해가지고 어, 무장도 좀 커스터마이징 된 부분이 그냥 좀 괜찮다고 또 느껴졌고, 그리고 본체 같은 경우도 이 붉은색 컨셉이랑 금색의 갑주 그리고 검은색 라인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잡힌 것 같고, 그리고 어, 이 드래곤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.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거든요. 근데 저거는 어 저거는 어떻게 만드신 거지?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다른 지역의 광주, 대구, 부산에 제출된 코토부키야 Plamodel 콘테스트 작품들을 살펴봤습니다. 어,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. 어, 재밌게 또 눈이 즐겁게 작품 관람했습니다. 현재 인기 투표가 진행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가능하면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가셔서 한 번씩 인기 투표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. 안녕! 빠부시!